오늘 저점 나온 걸까요?
모르겠어요. 오늘은 제가 관점이 불분명합니다. 잘 보이지가 않아요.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 씨, 이제는 그냥 뭐 파월 나왔으니까 어제 막 엉거주춤 억지로 억지로 막 끌어올렸었더만은 지금 오늘 이거 맞아요. 이거 어제 연저점을 뚫었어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젠 진짜 짜증이 납니다. 그죠?
저는 로얄님 수익 엄청 났을 줄 알았는데 포지션이 없네요.
그러니까 제 관점 안에서 놀아야 됩니다. 막 포지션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싹 빨라먹을 수 있는 거지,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런 무지성 침팬지 하락을 갖다가 one way다? 그럼 나는 무조건 숏 이렇게 막 들어가진 않아요 제가. 아, 어질어질합니다. 자, 잠시만. 저도 일단 이거 매수 세 개야 간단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현재 연저점 돌파를 이십 포인트 앞두고 있고요. 지금 오백 포인트를 내린 상황이에요. 오백 포인트를 프리장에서 내린다라는 거는 우리가 일월 달에 봤었던 거죠. 일월 달. 전쟁 날에도 오백 포인트를 내렸었고, 그래서 오백 포인트 이상 프리장에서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본장 전까지는 조금 들어 올리거나 횡보를 하는 형태가 나와주지 않을까, 좀 매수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수 한번 진입. 보통 여기까지 온 상황이라고 하면은 연저점을 뚫지 않겠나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를 하기는 해요. 근데 상대는 나스닥이잖아요. 나스닥. 지금 이게 그동안의 하락이 브레이크가 걸리고 나서 조정 단계에 들어선다라고 하면은 이때 조정이 나왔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조금 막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지금 매수를 조금 홀딩을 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얼핏 얼핏 살짝살짝 들기도 하네요. 일단 지금 프리장에서 오백 포인트 내려서 쇼크기는 한데 나스닥은 뭐든 가능하니까.
오늘 저점 나온 걸까요?
모르겠어요. 오늘은 제가 관점이 불분명합니다. 잘 보이지가 않아요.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지금 차트가 워낙에 이해 안 가는 움직임들 나와주고 있고 저도 짜증나서 미쳐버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익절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 샷샷! 요정도면 됐어. 요정도면 됐어. 이제 본장 들어가서 볼게요. 본장 들어가서.
과연 오늘은 어떤 움직임이 저를 골탕을 먹일까요? 이놈의 짜식이. 야, 일단 웬만하면은 관망, 좋은 자리 나오면은 진입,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계속 들어가려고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관점이 안 잡히니까 이게 관망을 할 수밖에 없네. 그쵸?
방장님 뿅망치 들고 대기 중인 기분.
망치 또 어, 어, <laughs> 들켰습니까? 자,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차라리 연저점을 오늘 깨지고 나서 찍을 자리를 찍어줘. 그러면 내가 매수를 스위칭을 해버릴게. 어때? 별로야? 좋아요와 구독. 자, 저도 이거 다시 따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따라 붙기. 자, 연저점 돌파. 여기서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과연 투매가 나오냐, 지켜주냐. 마이클 버리가 여기서 드럼을 쳤었죠. 헤드셋 꽂고 담담담담.
장 돌아가지 않을 때 주로 뭐 하시나요?
저는 그냥 게임하는데요. 아, 또 뭐, 뭐 그런 게 있어요. 나는 모르겠네. <laughs> 지금 올해의 조정이 지금 요 평행 채널을 기점으로 하락을 해왔습니다. 최근에 오월 달에 저점을 찍었을 때도 요 하방 평행 채널을 지키려고 애를 썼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서는 몸통으로 밀어 넣어서 뚫은 다음에 되돌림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내리고 있어요. 이거를 들어 올린다고요? 저는 이번에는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라고 생각이 들죠?